안녕하세요, 귀연건달입니다. 오늘은 스타크레프트 화면 잘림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도 역시 스타크래프트 배틀넷을 하려고 하는데 화면이 막 잘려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무슨 일이 났는지 인터넷을 뒤져봐도 유튜브를 뒤져봐도 원상복구가 안 되는 거예요. 화면 크기를 크게 해야 되는데. 그래서 이리저리 뒤져보다가 답을 찾아냈습니다. 바로 이렇게요. 참 쉽죠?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